솔직히 말해서 10대, 20대는 병원에 가면 안 되는 나이야. 그때는 팔팔한 나이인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역류성 식도염에 걸렸어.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은 요즘 20대 사이에서 유행하는 병이야. 근데 고칠 수 있어. 병원을 간다고 고쳐지는 게 아니라 생활 습관을 고쳐야 돼. 역류성 식도염에 걸리면은 엄청난 두통을 동반하고 속이 답답해지고 마치 내가 죽을 병에 걸린 것 같이 생긴단 말이야. 시한부 환자가 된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유언을 썼어. 아, 나 이제 하늘나라로 가겠구나. 하지만 결국 문제는 내가 문제였지. 첫 번째, 과식하지 않기. 두 번째, 천천히 심호흡하기. 세 번째, 먹고 바로 눕지 않기.